눈썹 웨이브 해달라고요? <laughs> 물방울소리 완벽하게 마스터했다고요? 축하드립니다. 성공한 퓨즈들 정말 축하드려요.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거든요. 할 수 있어요. 실패한 퓨즈들 위로해달라고요? 실패한 퓨즈들 걱정 마세요. 포기하지 마세요. 포기만 안 하면은 언젠간 됩니다. 할 수 있어요. 화이팅! 노래방 에코 안 한 지 꽤 됐어요. 한번 해볼까요? 어느 새색이 길어지지지지 그림자자를 따따라 서서서서 땅거미 미치지 넌 어둠 속서 그그그 그대와 걷고 있네요 요요 <laughs> 그그리리 워워워 보고고 싶어 버버 자잘 지내네네 람마마리리 그리리워지지 마마 그그그 오래된 시가가가 함께게 했더더더 순간간 드드리리 한자장에게 부. <laughs> 효진 개인기 애교 아니에요? 아니에요. 아니에요, 퓨즈들. <laughs> 에어팟 꺼지는 소리 해달라고요? 근데 그 소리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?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닌가? 하나인가? 기종마다 다른 건가? 뚱뚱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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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랑 뚱뚜룽 뚱뚜룩뚱 약간 이건가? 뚱뚜룩뚱 이거 두 개 있던데? 뚱뚱뚱 이거랑 뚱뚜룩뚱 아닌가? 둥둥 연결될 때. 전 참 이상한 별 희한한 걸 다 하죠. 저 고개 숙이면 삼각김밥이라고요?